무지외반증이란 엄지발가락이 중앙 쪽으로 굽어져 발의 형태가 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무지외반증은 중년 여성들에게도 흔히 발생하는 질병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어린이들에게도 이러한 발가락의 변형을 볼 수 있는데 유전적 경향도 있고 불편한 신발이나 관절염에 의해 발생하기도 한답니다. 초기에 토코렉터를 통해 교정한 것이 좋답니다. 발끝을 보이게 발을 쭉 펴주세요. 토코렉터를 엄지발가락에 걸어주시고 뒤로 기대서 허리를 쭉 펴주실게요. 이때 어깨와 등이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 뒤꿈치는 바닥에 고정해 주실 거예요. 토코렉터를 바깥으로 당기면서 같이 호흡 내뱉고 후, 다시 마시면서 안으로 닫아주시고 둘, 내쉬면서 다시 당겨주시고 후, 다시 닫았다가 셋, 후, 다시 넷, 후, 다시 돌아왔다가 마지막 다섯, 후, 발가락을 쭉 펴줬다가 돌아와서 다음 동작 가실게요. 뒤로 기대서 허리를 쭉 펴주시고 발등을 보이게 앞으로 발을 쭉 펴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랑 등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 뒤꿈치는 바닥에 고정해 주실 거예요. 토코렉터를 바깥으로 당기면서 내쉬, 내쉬어줄게요. 후, 다시 놔줬다가 둘, 후, 다시 셋, 후, 발가락 쭉 펴주실게요. 다시 넷, 후, 놔줬다가 마지막 다섯, 후, 놔주고 다음 동작 하실게요. 다음 동작은 무릎을 구부리고 발바닥을 바닥에 고정시킨 뒤에 손은 무릎을 잡아 움직이지 않도록 잡아주실 거예요. 발바닥에 있는 토코렉터 스프링이 살짝 늘어나도록 간격을 벌려주시고 오른쪽 발가락을 바닥에 고정한 상태로 왼쪽 발가락을 천장을 향해 쭉 올려주실 거예요. 다시 내쉬면서 반대로 오른쪽 발바닥 올려주실 거예요. 후, 당기는 느낌으로 셋, 후, 네 번째, 후, 모든 발가락 쭉 펴주시고 다섯, 후, 마지막 여섯, 발바닥 내려놓으실게요. 뒤꿈치 바닥에 고정시키고 허리는 쭉 펴져 있는지, 어깨와 등이 굽어져 있지 않는지 체크. 다음은 지그재그 동작. 오른쪽 발 내리고 왼발은 천장으로 향해 쭉 펴주실 거예요. 반대로 왼발 내려주시면서 오른발 쭉 천장으로 올려주시고 반대로 셋, 후, 넷, 다섯, 후, 마지막 여섯, 발가락 쭉 펴주시면서 돌아오고 고정.